아, 네. 오늘 응원의 말씀 정말 감사합니다. 그 제가 디자인팀을 준비하는 취준생들이라면 정말 힘이 났을 것 같아요. 음.
네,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번 주 엔터 이슈는 한 주 쉬어가고요. 대신 저희 초특급 게스트님을 모신 김에 문제풀이를 김해영 디자이너님과 함께 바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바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음.
이번 코너는 다 아시죠? 여러분들의 고민 사연으로 만들어지는 고정 코너 문제풀이의 시간입니다. 어, 엔터 취업 고민 사연을 받아 저희가 함께 고민하며 답변 드리는 시간인데요.
네, 오늘은 디자인 특집인 만큼 디자인 관련 질문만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네.
오늘은 전문가님의 답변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laughs> 네, 첫 번째 질문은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음, 이번 사연은 익명으로 요청하셔서 익명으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시각 디자인 전공으로 졸업을 앞둔 대학생입니다.
음.
디자인 관련한 영상을 계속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번에 영상 마지막에 마침 나와서 너무 기뻤어요. 두 분께서 디자인은 무슨 업무를 하는지 알려주셔서 관심 있게 너무 잘 봤고 항상 잘 보고 있습니다. 네, 오늘 더 자세히 아셨겠죠?
음.
음, 디자인 관련된 선배님을 모시고 영상을 만들어 주신다니 너무 기뻤는데요.
네네.
그래서 궁금한 질문들이 많아요.
음.
다른 취업 카페나 디자인 쪽으로는 정보가 정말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음.
정말 없더라고요. 음.
네.
엔터 취업의 정석에서만 봐도 선배님들의 말씀하시는 열정과 경험이 굉장히 중요시 되는 것 같은데 디자인 분야에서는 어떠한 경험을 쌓아야 되는지 궁금하고 아니면 포폴이나 공모전 수상 경력 등이 더 중요한지 궁금합니다.
음. 음. 음.
알려주세요.
음,
네네.
음.
아까 살짝 대-, 답변 주시기도 하셨는데 그러면 이제 포트폴리오나 공모전 수상은 말씀을 주셨으니까 혹시 뭐
음. 네네네.
네.
어떤 경험을 하면 좀
경험. 음.
네.
음, 음, 음.
좋을지를 덧붙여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처음부터 엔터테인먼트에 취업하는 거는
네.
음.
저는 제가 엔터에도 일을 했었고 다른 곳에서 일을 했었지만 처음부터 취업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어,
네.
아.
어.
그리고 크게 도움되지 않는 것 같아요.
아.
아.
디자이너의 길은 기니까.
아.
음.
기니까 그 왜냐하면 엔터테인먼트 같은 경우는 대부분 그 시스템이 잘 안 갖춰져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음.
그래서 그 처음 사회생활을 하는 분이 경험하기에는 너무 여기저기 휘두를 수도 있고 잘, 그러니까 좋지 않은 경험을 많이 할 수 있어요.
음. 아.
그러니까
음.
음.
다른 곳에서, 다른 곳이라 하더라도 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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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주 안에서 그래픽 디자인 회사에 가야겠죠.
음.
그래픽 디자인을 하다가 이직하는 게 조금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아. 음.
음.
뭐 요즘 유아이 유엑스 디자인 많이 하시는데 유아이
네.
네네.
유엑스랑 엔터테인먼트는 조금 거리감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
아.
조금 신중하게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 그래픽
음.
음.
디자인 쪽이 더 맞다고 생각할 수 있고요.
엔터 쪽으로. 음.
음.
또 드물지만 패션 그래픽 하다가 뭐 앨범 디자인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왜냐하면
음.
아.
패션 디자인, 패션이 의상 디자인이 아니라 패션 그래픽.
음.
그래픽.
패션 그래픽 같은 경우도 큰 범주에서 그래픽 디자인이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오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뭐 공모전이나 수상 경력보다는 포트폴리오가 가장 중요하고요.
음. 음. 음.
네.
음.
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 뭔가 해, 햇빵 디자이너님처럼 아까 그 디자인 스튜디오에서
음.
네.
먼저 경험을 좀 쌓으시고 엔터에 오셨던 것처럼 한번 이분도 조금 경험을, 기초적인 경험을 다른 곳에서 좀 쌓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네. 네네.
음.
엔터 쪽으로 한번 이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 주신 것 같네요.
네.
네.
아무래도 처음부터 엔터에 오시게 되면 물론 뭐 분야는 다양하지만 어떻게 보면 약간 걱정하시는 게 이제 좀 이렇게 어, 네네.
음, 음, 음. 갇힐 수 있다고.
갇힐 수 있고
맞아요.
음.
좀 제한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오히려 다양한 것들을 경험해 보시고 그것들을 이제 실제 엔터에 들어와서 접목을 하는 것이 네, 더 효과적일 것 같네요.
음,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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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네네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네네. 그러면 두 번째 질문 넘어가 볼게요. 어, 두 번째 고민입니다. 이번 사연은 익명으로 요청하셔서 익명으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에서 디자인 쪽 엔터 취업을 준비 중인 취준생입니다. 포트폴리오 관련해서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요. 첫 번째, 포트폴리오를 만들 때 당사의 아티스트와 관련된 작업, 작업으로만 구성하는 것 또는, 어, 경쟁사의 아티스트도 관련된 작업을 함께 섞어서 구성하는 것 중에서 추천해 주신다면 어떤 것이 좋을까요? 어, 경쟁사의 아티스트 관련 작업이 혹시 검토하시는 담당자분의 심기를 불편하게 <laughs> 만드는 경우가 생길까 봐 우려가 됩니다. 라고. 그리고 두 번째, 포트폴리오를 만들 때 회사가 기존에 가지고 있는 컨셉과 스타일이 묻어난 포트폴리오 또는, 어, 새로운 개성과 스타일이 느껴지는 포트폴리오 중에 어떤 걸 더 선호할까요? 어, 긴 질문 읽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방송을 발견하게 되어서 너무 기뻐요. 엔터 취업의 정석 대박을 기원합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네, 그럼 첫 번째 질문부터 대답을 해볼까요?
네네.
포트폴리오 만들 때 그 회사의
네.
네.
음,
아티스트로만 하는 게 좋은지
음.
음, 다른, 음.
아니면 이제 다른 회사의 아티스트도 하는 게 좋을지 물어보셨는데, 네.
네네.
음.
저는 그, 그렇게 생각해요. 소속 아티스트를 리스펙하고 아끼는 것과
네.
음.
팬심으로 다가가는 것은 상당히
아,
다르죠.
큰 차이가 있다.
맞아, 맞아요.
아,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 소속 아티스트를 위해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또 나 또한 디자이너로서 크리에이터로서 아티스트와 협업을 한다고 생각을 해야지,
음, 음, 음. 음, 음.
네네.
음.
내가 이 아티스트를 좋아하니까 예를 들어 난 빅뱅의 팬이니까 빅뱅만 디자인할 거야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gasps>
음.
그러니까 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저와 같은 생각을 하시지 않을까 싶고요.
큰일 납니다. <laughs> 음.
그래서 우리 회사 가수 외엔 다 싫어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는 별로 없으니까
음.
음.
본인이 생각할 때 뭐 나는 지금 TWICE가 내가 뭔가 새로운 아이디어를 넣어서 패키지를 하기 제일 좋아 라고
음.
음.
생각하면 TWICE를 에스엠에다가 낼 수도 있겠죠.
음.
네.
음.
음.
경쟁사든 아니던 어떤 아티스트든 상관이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아.
네.
자기가 잘하는 걸로
네네.
그렇죠.
아티스트에 상관없이.
네.
그런 의심은 들지 않을까요? 혹시 이거 JYP도 지원하신 거 아닌가요? <laughs>
<laughs> 띠로리.
띠로리.
어, 이거 JYP도 내고 우리한테도 낸 거 아닌가 이렇게.
포트폴리오 파일명이 <laughs> to JYP 이렇게 돼.
어. 파일명 조심.
어, 파일명 조심하시고요.
센스 있게 잘 버무려 주시길 바랍니다.
음. 어.
네.
네.
음, 그러니까 그 회사 아티스트로만 하는 것보다는 그때 좀 핫하고 되게 본인의 센스와 감각을 잘 보여줄 수 있는 아티스트면 상관없다라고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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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맞아요. 네.
네. 해외 아티스트도 상관없겠죠.
말씀하셨.
음, 해외도
아, 그쵸, 그쵸.
오히려 더 재밌을 수 있어요.
괜찮겠네요. 음.
오히려 해외가
네.
음,
좋겠네요.
네.
네네.
음, 음, 음.
음, 역시 정답은 해외입니다.
네.
<laughs>
<laughs> 영어 공부하세요.
여보, 으악!
아유. 그다음 두 번째, 네.
음, 두 번째. 음.
네.
그 기존에 가지고 있던 그 회사의 그 컨셉과 스타일들이 묻어나는 거 아니면 아예 새로운 포트폴리오 어떤 걸 더 선호하시는지.
음, 기존의 스타일이냐, 새로운 개성이냐.
음.
음.
저는 둘 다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음, 뭐 여러분도 같겠지만 기획팀에서도 기존의 YG 스타일을 잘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그 아티스트와가 앨범을 낼 때는 대부분 했던 컨셉으로만 앨범 내지 않잖아요.
음.
그쵸, 그쵸.
그쵸.
매번 새로운 컨셉으로, 새로운 디자인으로, 새로운 기획으로 다가가려고 하기 때문에 기존의 방식을 이해하는 것도 좋지만 새로운 아이디어, 새로운
음. 음. 음.
음.
색감, 새로운 디자인 항상 원하기 때문에 뭐 둘 중에 뭐가 더 낫다라기보다는 사실은 내부적으로 하던 스타일이 이렇지만 이 디자이너가 새로운지 아닌지는 내부에서 평가하는 거거든요.
음. 음.
음, 그쵸, 그쵸.
네.
음.
본인이, 본인이 평가하는 게 아니라 그건 내부적으로 평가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크게
음. 음.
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음. 오히려 아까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제일 내 강점을 잘 보여줄 수 있는 스타일로 하는 게 좋겠네요.
음. 그쵸. 음. 음, 음, 음.
오히려
음.
네.
그거가 기존의 스타일이랑 맞는지 새로운지는 내부에서 평가를 하시는 거고.
음.
음, 너무 회사의 눈치를 보지 말라라는 뜻이신 것 같아요. 그쵸?
맞아요. 네.
네네네.
잘하는 걸
음.
음.
넣어라라고 말씀해 주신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사실 포트폴리오가 뭐 하나만 들어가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 작품들이 들어가야 되니까요.
그쵸, 그쵸. 네, 네, 네.
맞아요.
네, 골고루 보여줄 수 있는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꼭 그렇게 하셔서 취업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네.
네네.
<laughs> 아, 오늘도 준비한 내용이 모두 끝났습니다.
음,
사실 오늘 또 오랜만에 게스트분이 또 직접 스튜디오에 출연해 주셨는데 그래서 그런지 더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우리 오늘 햇빵 디자이너님, 김해영 디자이너님 오늘 함께 하셨는데 어떠셨나요?
아, 제가 오늘 더 신나게 준비하려고 <laughs>
되게 신나게 준비하신 것 같은데.
네, 지금 한껏 신나 보이시는데.
아, 정말 신나게 밝은 분위기로 하려고 했는데 제가 약간 컨디션이 조금,
밝았습니다. 어.
아,
조금 아쉽네요. 네, 네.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지금 충분히.
되게 차분하게
네.
네.
프로페셔널하게 잘 말씀해 주셔서 네네 듣기 좋았습니다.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네네.
네, 많은 정보를 드리고 싶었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아, 엄청 도움이 되셨을 것
음,
너무 좋았을 것
같아요.
그럼 또 나와주세요.
같고, 제가 얘기를 하다 보니까
다음엔 업된 버전으로.
어.
아쉬운 점이
어.
응.
앨범 패키지를 좀 들고 나올 걸 그랬어요.
아, 그러면 우리 다음에 이 탄 할
아,
<laughs> 이 탄 좋죠?
때 들, 어, 들고, 어, 들고 나오셔서 한번 하나씩 보여주시면서 하시는 것도.
네네. 그러면 훨씬 더 재밌고
갑자기 마감 임박.
와닿을 것 같고,
어.
어, 그렇게 한번 해보면 재밌을 것 같네요.
네. 네, 그 부분이
음,
음.
더 유용할 것 같아서 말로만 설명드리는 것보다 정말 이미지를 보고
네. 네.
음.
이런, 이게 이런 스토리를 담았어요.
어, 아, 그것도 재밌을 것
음.
네, 그런 게 재밌을 것
같네요.
어, 전 개인적으로 그 햇빵 디자이너님이랑 에픽하이 그 아티스트님들의 뭔가 그런 게 되게
같아요.
음, 조합.
시너지가 잘 나는 것
네,
맞아요, 맞아, 맞아.
같아가지고 포스, 공연 포스터도
맞아요.
<laughs>
너무 재밌고, 예, 공연 포스터 너무 재밌고 또 그거랑 성격이 너무 다르지만 그
재밌겠네요.
음.
에픽하이 신발장 앨범도
네,
아,
개인적으로 너무
네.
저 그거 너무 좋아해요.
좋았거든요. 네.
제가 안 그래도 <laughs> 며칠 전에 모르는 번호에 전화가 온 거예요.
네. 예, 예.
근데 정말 핑계일 수 있지만 핸드폰을 급하게 바꿔서 정말 전화번호 백업을 하나도 안 한 거예요.
음.
예, 예.
그래서 저는 당연히 여보세요? 누구세요?
음.
근데 상대방이 어, 햇빵, 햇빵 이러다 어, 김혜영 씨 전화번호 아닌가요? 그래서 네, 맞는데 어디서 했는데 투컷 오빠가 아씨, 내 번호 지웠어. <laughs> 뭐야?
보-, 마상 입었네요, 마상.
어. 근데 제가, 제가 들어도 핸드폰 번호 바꿔서 전화번호 백업 안 했다는 게 얼마나 믿음이 안 가요.
음.
<laughs> 진짜입니다.
<laughs> 믿어주세요.
믿어주십시오.
이
네, 네.
이, 네, 네, 네.
방송을 투컷 오빠가 본다면 믿어주세요.
네.
이 부분을 잘라서 투커님에게 카톡으로 한번 보내드려야겠네요.
아, <laughs> 보내줘야겠네요.
<laughs> 진심입니다.
진짜라고.
네.
어.
네네.
네. 안 그래도 올해 그 현재 상영 중 작업을 또 해야 돼가지고 다음
아. 아.
아,
주에 미팅을 하기로 했는데 다음에 기회가 되면 그 현재 상영 중 패러디 포스터에 대한 비하인드
네.
음.
스토리를
아.
아, 너무 재밌겠네요.
너무 재밌겠네요.
알려드리면 또 좋겠네요.
응, 응, 응.
근데 너무 <laughs> 잘, 진짜 같아요.
어. <laughs>
너무 진짜 같아요.
네.
너무 재밌죠, 그거?
진짜 그 디자인 작업일지 느낌으로 해서 저 이 탄을 한번 준비해서
네. 네네. 예약, 예약.
네.
네, 이 탄 기대해 주세요. 도, 또 돌아옵니다. <laughs>
<laughs>
네.
네.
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그러면 그 민지님께서 오늘 정리하는 의미로 채널 소개해 주시죠.
네네.
음.
엔터 취업의 정석 공식 메일은요. 엔터잡러브 골뱅이 네이버 닷컴입니다. 문제풀이 사연 많이 보내주시고요. 고민 외에도 이런 주제를 다뤘으면 좋겠다 하시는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보내주시면 됩니다. 어, 문제풀이 사연 보내주실 때 아이디 공개를 원치 않으실 경우 함께 알려주세요. 방송 시에 저희가 익명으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인스타그램 공식 계정은 동일합니다. 엔터잡러브입니다. 어, 인스타그램에는 엔터 채용 정보들을 모아서 보실 수 있게 저희가 수시로 업데이트 해드리고 있고요. 그 외에 다양한 저희 엔터 취업의 정석에 관련된 컨텐츠가 올라오고 있으니까요. 팔로우해서 확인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엔터 취업의 정석은 팟빵, 유튜브, 팟캐스트에서 들으실 수 있고요.
음.
구독, 좋아요, 댓글 언제나 환영합니다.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들의 엔터 취업 꿈을 이루는 그날까지 엔터 취업의 정석이 언제나 서포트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바이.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